들어가서 모르겠는데 저쪽에가 있거든요. 근데 저기 이제 현화사 석등이 있어요.
저게 현화사 석등이라는 건가요?
예, 현화사 석등이란 걸 저쪽 가면 있는데 잠깐 한번 그걸 보러 가죠.
어, 그거 보자.
현화사 석등 보러 갑시다.
어, 나 여기 이런 거 왠지 몰랐어.
저희가 이제 녹음을 그 귀주대첩 녹음을 했거든요.
예.
이 귀주대첩하고 관계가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한데 현화사 석등이 이제 귀주대첩 이긴 다음에 그 세운 거거든요.
그렇죠, 그렇죠. 그렇죠.
아, 기념.
맞습니다.
특정 기념은 또 아니고 그렇게까지 보기는 애매모호해요.
아. 음.
근데 여기 길이 되게 괜찮은 게 이쪽에 이제 부도랑 그
이게 얘를 찍어줄 수 있나요?
선사비 같은 것들이 좀 와 있는데 원래 있던 <laughs> 여기 있던 건 아니고 이제 있던 것들을 갖다 놓은 건데 굉장히 그 조, 미, 미학적으로 조형미가 좋은 부도들이 많아요.
어, 어.
부도면 원래 그거 아닌가요? 스님들 사리?
승탑, 예, 승탑.
음,
탑은 석가모, 이렇게 원칙적으로는 석가모니 사리가 들어가는 거고 음.
음, 음,
부도는 그 스님의 사리가 들어가는 거죠.
음.
음. 진신사리가 탑.
그렇죠. 예, 예.
그, 사실은, 나 나오나요? 네, 제가 나와야 되거든요.
네, 나옵니다, 선생님.
예, 주인공이니까.
<laughs>
예. <laughs> 반갑습니다. 그, 저기, 뭐야. 참고로 요거는 저기 여러분 그 뭐야 제가 양꼬치 먹다가 뒤어갖고 화상을 입어서 지금 성형 시술을 받을지도 몰라요. 그거는 어, 이해해 주시고 마누라한테 맞은 게 아닙니다. 오해하시면 안 되고요. 그 저기 뭐야 그 이게 이 사실은 부도가 그러니까 선종에서는 되게 중요하거든요. 이게 왜 중요하냐고 하면은 원래는 이제 교종 같은 거는 이 기본적으로 경전이 중요한 거잖아요. 얘가 깨달음 얻었냐 안 얻었냐의 기준은 경전인데, 어, 사실은 이제 그 선종이라는 거는 이제 그 어떤 그거를 인정해 주는 게 스승님의 인정이에요, 사실은.
그렇죠? 음,
어, 그러니까 걔가 막 쉽게 말해서 수능을 막 사백 점 맞았어. 근데도 얘는 도가 통하지 않은 거야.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, 여러분.
아, 음, 음, 아이고,
수능 사 점을 맞아도 예, 되는 겁니다. 그게 선종이에요. 음. 쟤는 그런 자질을 가지고 있었다. 그러다 보니까 스승님과 어떤 제자의 관계가 어, 교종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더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고, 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생겼다라는 설도 있는데, 뭐 제 설이 잘못된 거는 뭐 어쩔 수 없고요.
음, 음.
사실
이야, 이렇게 이렇게 집이 많은데 제가 살 집이 없네요, 여러분.
내가 여기, 여기서 나올 때마다 생각하는 건데.
예, 예, 야.